블랙핑크, 블랙핑크의 제니, 제니는 뛰어난 패션 센스로 유명한 K-팝 아이돌 중 한 명이다. 그녀가 입는 옷뿐만 아니라 헤어스타일과 메이크업 룩도 젊은이들 사이에서 트렌드가 되는 경우가 많다. 제니의 가장 상징적인 머리 스타일 중 하나는 물결 모양, 곱슬머리입니다. 이런 헤어스타일을 할 때마다 너무 예뻐서 팬들에게 시각 충격을 주고 있다. 웨이브 머리는 가장 풀기 어려운 헤어스타일 중 하나로 간주됩니다. 자칫하면 늙고 어른스러워 보일 수 있지만 장난스럽고 발랄해 보일 수 있기 때문이다. 제니는 웨이브 헤어로 청순한 미모를 뽐냈다. 최근 그녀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할로윈 룩을 담은 사진 여러 장을 게재했다. 그녀는 아름다운 웨이브 머리에 메두사로 분장했습니다. 많은 팬들은 제니가 머리를 묶은 모습이 더욱 매력적으로 보이고 캐릭터에 잘 어울린다는 평을 남겼다. 제니는 데뷔 이후 이런 예쁜 헤어스타일을 여러 번 해왔습니다. 여자 아이돌은 웨이브 머리를 연한 갈색으로 염색한 적이 있다. Kill This Love에서 짙은 웨이브 머리를 한 제니는 고혹적인 미모와 신비로운 분위기를 자아냈다. 여러 번 위에서 언급한 머리는 제니가 정말 매력적인 모습을 갖도록 도와줍니다. 그녀는 장난꾸러기 여학생의 모습을 하고 있다. 블랙핑크의 메인 래퍼는 곱슬머리 외에도 다양한 헤어 모델 활동을 펼치고 있다. 그중 하나는 이중 뿔머리입니다. 게다가 여자 아이돌은 머리를 바꿀 때 유연하다. 동시에 스타일리스트는 컨셉과 의상을 신중하게 평가하여 제니에게 완벽한 헤어스타일을 선택합니다. 겹겹이 땋은 머리, 땋은 머리, 곱슬곱슬한 머리 등 여자 아이돌들의 유명한 헤어스타일이 몇 가지 있다.